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성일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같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돌아오는 수요일이면 크리스마스인데, 사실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모두가 사실 마음이 설레요. 거리에서는 크리스마스 캐롤이 울리고 또 여기저기에서 그 구세군의 자선 냄비의 종소리가 들리고. 그런데 시국이 이래서 그런지 내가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옛날 같은 그런 설레임이 사실은 없어요. 그래도 이때에 설렘을 조금 주는 데가 있는데 바로 어디냐? 백화점. 그래서 크리스마스 특수를 노리고 많은 이제 뭐 휘황찬란하게 네온 사인도 해놓고 하지요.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어떤 언론사에서 물어봤어요. 크리스마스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냐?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해요. 뭐 크리스마스 트리, 뭐 구세군의 자선 냄비, 산타크로스, 뭐 가시나무, 그리고 빨간 날, 뭐 이런 얘기들을 서로 주고받아요. 정말 형형각각 각색으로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은 조금은 달라야 되지 않겠는가? 우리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마구간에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 생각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가장 먼저 생각나야 되는 거죠. 왜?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천한 육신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돌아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탄생 없이는 성탄절이 어디 있고 무슨 성탄절을 맞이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께서 탄생하실 때에 예수를 맞이한 사람들의 분류가 세 종류로 구분할 수 있어요. 먼저는 어떤 사람? 관심이 전혀 없어. 오시든 말든 전혀 관심 없는 이런 무관심의 사람. 또 어떤 사람이 있었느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것처럼 안티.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이 안티. 그리고 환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분류. 자, 그러면 제일 먼저 무관심한 사람들이죠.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의 탄생하실 곳을 마구간으로 내몰았던 그런 사람들. 물론 이 사람들에게는 악의가 있었던 게 아니에요. 적개심도 없었어요. 다만 자기 일에 분주하고 돈 벌기에 급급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를 못한 거예요. 한마디로 야박했다라고 할까? 뭐 거기까지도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날도 이 예수님의 탄생과는 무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무관하면서 크리스마스는 즐겨요. 특수를 노려요. 대목이나 보려고 하는 사람들. 물론 이 사람들에게 악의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예수님을 모르는 거죠. 그때 당시에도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인 줄 알았더라면, 자기를 구원할 구세주인 줄 알았더라면 마구간으로 내몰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 중심적 삶을 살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볼 겨를이 없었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인 줄 알기만 해도 정욕과 돈과 향락에 도취되어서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시끄러운 밤으로 만들지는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의 그 무관심 속에 마구간으로 내몰려서 그 추운 날 말구유에 누이게 되셨던 거죠. 그런데 사실 교회 안에도 그와 같은 교회 일에 무관심한 사람들도 때때로 많이 있어요. 가련한 것은 뭐냐? 영생이 내 곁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취할 줄을 모르고 더 큰 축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모르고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사라지는 자들. 영원한 생명의 주님이 이렇게 우리 가까이에 오셨건만 세속주의에 사로잡혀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들, 옛날 마구간으로 예수님을 내몰았던 예수님께 무관한 사람들, 그 사람들의 후예가 오늘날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그런 후예는 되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떤 사람? 헤롯 왕과 그 일파, 즉 안티 크리스찬들이에요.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 이거는 예수님을 무관심한 것보다 더 조금 더 심한 거죠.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와서 이곳에 예수님 탄생을 물어보잖아요. 왕이 나시니가 어디 계시뇨? 그런데 여기에 그 말을 들은 그 헤롯왕을 비롯한 그 일파들이 분개했었어요. 그런데 안 그런 척하면서 찾거든 우리에게도 와서 가르쳐줘라. 그러면 우리도 가서 경배하겠노라. 그런데 이 박사들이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헤롯에게로 가지 말라 하는 말을 듣고 바로 고향으로 돌아가지요. 그랬더니 그 시를 중심으로 해서 2살 이하의 아이들은 모두가 다 학살을 해버리고 맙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런 예수님의 학대자들은 얼마든지 있어요. 헤롯의 후계자들은 어느 때나 있었어요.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죽이려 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과 서기관들이 있었고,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직접 핍박할 수 없으니까 예수를 믿는 자들을 조롱하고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이 처처에 있어요. 이걸 안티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사실 역사를 통해 보면 이렇게 악을 가지고 진리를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한 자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들의 말로는 로마 제국의 멸망을 보면 압니다. 가장 많이 핍박을 했던 자들이 누구예요? 로마 제국 아닙니까? 그 큰 나라가, 세계를 지배했던 나라가 이 땅에서 사라져 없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왜일까요? 바로 주를 핍박한 결과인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주를 핍박하면 마지막 결과는 그렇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주를 환영한 자들이 있었지요. 반갑게 기쁨으로 환영한 자들. 사실 밤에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천사의 말을 들어요. 그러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자 아니되 내 기뻐하는 자다 라고 하면서 천사들의 말을 듣습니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라로, 이렇게 말을 들어요. 그러면서 이들이, 그 목동들이 자기가 기르는 새끼 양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 앞에 무릎 꿇고 겸손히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맞이합니다. 양을 선물로 드리면서 이와 같이 성탄절을 맞이하고 예수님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마음도 겸손하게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리며 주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이런 겸손의 모습 우리도 닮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동방박사들이에요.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맞이했던 동방박사들, 이들은 별을 연구하는 자들이에요.
늘 하늘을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들, 원리를, 진리를 탐구하며 인생의 깊은 뜻을 연구하며 메시아를 대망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었어요. 그런데 별을 연구하다가 이상한 별을 발견해요. 옛날부터 이상한 별이 나타나면 이 땅에 메시아가 나타나 등장한다는 말을 들은 터라 그 이상한 별의 움직임을 따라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메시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짐을 꾸려서 별을 따라 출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즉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기 위해서 순례의 길을 떠나는 거예요. 옆에 왔어도 마구간으로 내 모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먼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환영하기 위해서 찾아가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여러분, 신앙은 바로 이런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동방에서 예수님 탄생하신 베들레헴, 거기가 얼마나 먼데, 지금처럼 좋은 교통수단이 있던 때도 아니에요. 겨우 터벅거리고 가는 그 짐승, 뭐 낙타라고 하면 낙타겠지요. 험한 사막도 장강대도 태산 준령도 꼭 절벽까지도 가야만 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찾아가는 이들에게 있어서는 험한 사막도 태산 준령도 문제가 아니었었어요. 어쩌면 예물을 가져가는 그 짐이, 그것이 짐이 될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뵙기 위해서는 그저 한 걸음 한 걸음 옮겨갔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앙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은혜 받기 원한다면, 우리도 영생에 이르기 원한다면 이런 신앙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조금만 어려워도, 조금만 힘들어도, 또 조금만 누가 뭐라 그래도 예수님을 향하던 발걸음이 멈추어지고 또 다시 뒤돌아서 세상으로 나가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분명 우리는 오늘 이 동방박사들의 마음을 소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동방박사들, 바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 앞에 드린 이 세 사람, 우리가 바로 네 번째의 동방박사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방박사, 마침내 그들을 인도하던 별은 유대 땅 작은 베들레헴에 멈추었고, 그들은 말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 그들의 기쁨은 한량없었어요. 정말 기쁨이 컸어요. 그들은 장소를 의식하지도 않았습니다.
부모인 마리아와 요셉의 외모의 초라한 모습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예수님을 만난 기쁨에 그들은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가져온 예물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선물로 드려요. 어떻게 보면 실망할 수도 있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아기 예수를 맞이하기 위해서 멀리 동방으로부터 별을 보고 이렇게 찾아올 때 얼마나 기대가 컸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맞이한 곳이 마구간이에요. 왕궁도 아니고요, 마구간. 그렇다고 해서 옆에 무슨 경호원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초라한 어머니가 아기를 안고 있는 이 모습, 초라한 그의 아버지 요셉이 그냥 있는 그 모습, 인간이면 다 실망할 수 있어요. 왜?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이렇게 초라하게 태어날 수 있을까? 이 아기가 정말 왕 중의 왕이요 우리의 메시아, 우리의 구세주란 말인가? 의심이 생길 수도 있죠. 그러나 그들은 현명했습니다. 그 아기 예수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외형적인 장소나 분위기를 의식하지 않고 아기 예수께 가져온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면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할 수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이들은 자기 개인주의적 그 개인적 주관을 다 버렸어요. 편견을 버린 거죠. 뭐 처음엔 왕궁에서 나신 줄 알고 왕궁을 찾아갔었잖아요. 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라고 묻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곧 자기들의 주관이 잘못된 것을 알고 나와서 별을 따라 초라한 마구간으로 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생각을 초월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주장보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는 것, 이게 여러분 진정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그 주관을 버리지 못하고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결국 동네도 장소도 그리고 배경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베들레헴 작은 마을, 아주 작은 초라한 마을, 마찬가지. 뭐 이 지역도요, 그렇게 썩 좋은 지역은 아니잖아요. 서울 모퉁이, 개울만 건너가면 경기도. 여러분, 진관동이면 어때요? 불광동이면 어떻고 은평구면 어때요?
우리가 대형 교회가 아니면 또 어때요? 숫자가 좀 덜 모이면 어때요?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만 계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만 계시면 되잖아요. 장소가 어떻고 환경이 어떻고 이건 아무런 의미 없어요. 이건 우리의 생각하는 우리의 주관일 뿐이에요. 바로 성탄절을 맞이하는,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마음 자세도 내 주관을 버리고 이와 같은 동방 박사들이 가졌던 이러한 마음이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린 예수님만 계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탄생하신 예수님을 동방 박사들은 어떻게 맞이했을까요? 성경에 예물을 준비했어요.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보배라고 일컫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에는 뭐가 있어요? 국보가 있어요. 가정에는 가보가 있어요. 우리 은평제일교회는 하보가 있어요. 여러분, 이 귀한 것, 귀한 것을 보배라고 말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네 번째의 동방박사가 되어서 우리의 보배합도 열어야 되겠다는 거지요. 바로 동방박사들은 여러분, 여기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바로 이것이, 이 예물의 내용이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할 신앙의 자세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마음의 자세가 바로 이 보배합 속에 들어있던 예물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들이 성탄절을 맞이하는, 예수님을 맞이하는 자세가 돼야 돼요. 첫째로 뭐냐? 황금. 물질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그랬어요. 황금을 저들이 예수님께 드린 거는 우리의 마음도 여기 있습니다, 그거죠. 그리고 저들이 경배한 이유가 있어요. 시편 76편 11절에 보니까 사람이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황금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상징하는 거예요. 왕을 표현할 땐 금으로 표현하잖아요. 우리나라도 옛날에 보면 이 왕관은 금으로 만들어요. 그리고 왕이 입는 옷도 보면 금으로다가 여기 무늬를 새겨요. 그리고 모든 걸 금으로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에서도 왕을 상징할 때는 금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끝까지 변치 아니할 신앙이라는 거예요. 이 금은 변하지 않거든요. 어디서도 변하지 않아요. 신앙이라는 건 어떤 물체나 모양이 있고 색깔이 있다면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이게 정신적인 것이기 때문에 영적 생활에 입각하지 아니하면 사실 설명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한 번은 무디 목사님에게 한 청년이 찾아왔어요. 신앙이라는 게 뭡니까? 그랬더니 이 무디 목사님이 그 청년을 데리고 뒷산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벼랑 끝에 있는 나무에 올라가서 가지에 매달려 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벼랑 끝에 올라가서 가지에 매달렸어요. 왜? 목사님 말씀이니까 들었죠. 그랬더니 그 매달린 그 손을 놓으라 그런 거예요. 그리고 놓으려고 보니까 밑에 수길이야. 이 미친 낭떠러지기가 거기서 떨어지면 죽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서 소리를 질렀어요. 아니 목사님, 어떻게 나를 벼랑에서 떨켜서 죽이려고, 아무도 모르게 날 죽이려고 하십니까? 그랬을 때 무디가 그를 안아서 내리면서 한 말이 있어요. 자네가 그 나무를 붙들고 있으면 사는 거고 그걸 놓으면 죽듯이, 마찬가지 자네가 예수를 붙들고 의지하면 살 수 있는 것이고 놓으면 영 죽는 것이다. 신앙이란 곧 이런 것이다. 할렐루야. 신앙은 바로 예수님을 붙잡고 사는 것, 이걸 놓으면 죽는 것, 이게 여러분 진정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의지하면 살 수 있어요. 놓으면 죽어요. 여러분, 이 청년이 그 뒤로 깨닫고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예수를 잘 믿었답니다. 황금은 다른 거 아니에요. 주님을 향한 마음이 변치 않는 거죠. 교회를 향한 마음이 변치 않는 거예요. 황금은 시궁창에 있어도 비바람이 불어도 뜸을 통해 있어도 변치 않습니다. 색깔이 은도 변해요. 녹슬어요. 쇠는 뭐 당연히 녹슬고 변합니다. 금은 녹슬는 것도 없고 변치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황금 같은 주를 향한 마음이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고 성탄절에 주님을 맞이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유향과 같은 선한 행실이에요. 믿음도 귀하지만 행함도 귀합니다. 행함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어떻게 해요? 죽은 것이라고 말했거든요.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앞에 와서 드린 유향은 그 냄새가 얼마나 가느냐? 5리를 간대. 그리고 그 냄새가 100일을 간대. 그러니까 얼마나 오랫동안 가는 거예요. 아침에 좋은 샤넬 향수를 뿌려도 오후면은 날아가 버려. 한나절도 못 가. 그런데 이거는요, 100일 동안 그 냄새가 나고 5리까지 간다는 거예요. 지속된다는 거죠.
우리들의 아름다운 행실도 정말 이 세상 끝까지 펼쳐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탄절이 되면은 여기저기 구제활동도 하고 많이 그래요. 이것이 세상 끝날까지 가야 돼요. 오늘 드리는 예물도 우리들이 모아서, 좀 작으니까 모아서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추수감사절 때 했던 거, 성탄절에 했던 거 모아가지고 불우 이웃돕기에 반드시 사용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생명 다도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야 될 책임이 있어요. 선한 행실, 착한 행실로 너희 아버지께 영광 돌리게 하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도 말씀하셨잖아요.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유익하리요? 바로 유향이 그 향을 잃어버리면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는 이런 마음과 선한 행실로 우리는 주님을 맞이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엔 몰약이에요. 이거는 희생과 헌신입니다. 이 몰약은 나무찐이에요. 나무를 도끼로 쳤을 때 거기서 흘러나오는 진이에요. 이게 몰약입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려 죽었을 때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 향유를 가지고 가지요. 이게 몰약이에요. 몰약. 부패를 썩는 걸 방지하는 거거든요. 자기를 희생하는 전적인 헌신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양손과 양발에 대못을 받으시고 피 흘리시는 이 헌신의 모습을 직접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이 바로 이 원리입니다. 이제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세로 맞이할 것인가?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재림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자세로 맞이할 것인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 종류의 사람들 중에서 나는 어느 부류에 속해 있는가? 무관심한 자인가? 안티인가? 아니면 이렇게 환영하는 자들인가? 물론 우리 가운데는 헤롯의 후손들 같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수많은 어린이를 죽였던 핍박과 헤롯의 그 안티 정신의 후예들은 난 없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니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무의식 속에, 무관심 속에 마구간으로 내몰았던 베들레헴 사람들처럼 무관심 속에 성탄을 맞이하고 있는 것 아닌가? 관심 없이 재림 예수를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닌가? 예수님은 어디 가 계시고 안 보이고 크리스마스 추리만 있고 성탄절 크리스마스 케이크만 있고 선물만 있진 않은가?
우리는 지금 우리의 마음을 집으로 비유한다면 어느 방으로 모실 것인가? 대문 밖에 그냥 세워놓고 있을 것인가? 마구간 뒤채에 모실 것인가? 가장 따뜻한 내실에 모실 것인가? 예수님은 오늘도 문을 두드리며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기쁘게 영접하십시다. 수많은 자가 무시하고 수많은 자가 박대했어도 여러분, 우리만큼은 마음 문을 활짝 열어놓고 마음의 안방에 모셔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한 일이 있어요. 이제는 박사들처럼 그렇게 찾아 헤매지 않아도 돼요. 왜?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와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나는 어떤 선물을 주님 앞에 드릴 것인가? 동방박사들처럼 물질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황금을 주님 앞에 드릴 것인가? 아니면 나는 주님 앞에 내 선한 행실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시 유향으로 돌릴 것인가? 나를 짜내는 진액, 몰약으로 내 헌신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것인가? 우리는 우리 각자가 정말 주님을 향한 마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황금과 유향과 몰약 같은 마음을 주님 앞에 선물로 드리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우리는 네 번째 동방박사니까요. 우리는 여기가 진짜 동방이잖아요. 동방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동방박사예요. 분명 예수님은 이름같이 여러분 곁에 임마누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이 뭐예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믿으시며 힘차게 아멘 하십시다. 우리 예수를 믿는 여러분에게 정말 즐거운 성탄절 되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프신 분은 아프신 자리에 손을 얹고 문제가 있으면 가슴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위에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마구간에 탄생하신 것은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질병을 짊어지시고 고난을 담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그 목적과 이유가 우리에게 해당되오니 오늘 이 시간 우리도 네 번째 동방박사가 되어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영접하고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략의 정신을 다 발휘하신 것처럼 그 역사가 우리에게 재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라. 육신의 질병은 각 사람에게서 저주를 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묶음을 놓고 물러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들어와서 괴롭히는 저주받은 질병의 귀신아, 오장육부를 괴롭히는 귀신의 세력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가고 다시는 들어오지 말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회복될지어다. 마음의 문제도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를 원하옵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